구천육백사십구 번 불자님이신데요. 스님 안녕하세요. 저는 참선을 하고 싶습니다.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요? 예, 참 이렇게 참선을 하고 싶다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은 바로 이제 지금부터서는 무엇부터가 아니고 이 마음을 가지고 사시는 것 자체가 참선으로 들어가는, 예, 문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 이런 경우에 유념하셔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참선을 하겠다고 발심을 한 분을, 예, 참선의 교재를 만드신, 예, 송나라 때 자각 종색선사가 계십니다. 이 자각 종색선사께서는 참선하는 분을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참선하는 분을 다 아주 다른 것이 아니, 아니고 예, 반야보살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참선을 하는 분은 바로 반야를 성취해서 반야를 실천하는 보살이다. 그래서 참선하는 사람은 반야보살이다. 그럼 일반 사람과 다릅니다. 벌써 참선을 했다 하면은, 그러면은 참선에 대해서 발심을 하신 이 불자님은, 자, 지금부터 일반 불자님과 다른 반야보살의 길로 들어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 참선을 시작을 하시면은 참선이 훨씬 자신, 아니, 더 잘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런 불자는 무엇을 시작해야 되느냐? 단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대비심이라고 합니다. 자비심을 먼저 일으켜라. 참선을 하겠다고 마음을 쓰게 되면은, 참선을 어느 시간을 하게 되면은 대지혜가 열리는 것이 참선입니다. 그러면 참선을 해서 지혜가 열리면은 그 지혜를 어디다 쓸 것이냐? 모든 중생을 위해서 쓸 것이다. 이 세상을 위해서 쓸 것이다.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대비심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일어났는데 이 마음이 없이 지혜를 쓰게 되면은 자기 욕심 채우는 데다 지혜를 쓰기 때문에 참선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가장 먼저 대자비심을 일으켜야만 한다. 어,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 대비심을 일으키고 나서는 무엇을 할 것이냐? 발홍서원 이럽니다. 서원을 발해야 된다. 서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원력이라는 것이 있고 욕심이 있습니다. 원력은 뭐고 욕심은 뭐냐? 원력도 내내 똑같은 욕심 아닙니까? 이렇게 불자들이 질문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똑같이 원력도 욕심입니다. 그런데 욕심은 나를 위한 탐진치를, 나를 위해서 탐진치를 탐하는 것, 이것이 욕심입니다.
그런데 원력은 나를 위하지 않고 이 세상을 위하고 중생을 위해서 하는 것, 이것은 원력입니다. 그러니 같은 욕심이라 해도 우리는 욕심으로 살아서는 안 되고 원력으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큰 원력을 갖기를 서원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 원이 있기만 하면은 다 이루어지느냐? 원은, 원이 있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원이 이루어질 것이냐? 정수삼매를 해야 된다. 정밀하게 삼매를 닦아야 된다. 그 삼매를 닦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삼매를 닦는다는 것은 아주 많은 설명이 필요합니다만은 일념하는 훈련입니다. 일념. 모든 일이든지 야, 나는 이것을 해야 되겠는데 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일념하는 훈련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일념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냥 훈련하지 않고 마음만 먹으면 일념이 되고 마음만 먹으면 일념이 되고 이러면 정수삼매가 되는 겁니다. 이래서 이렇게 일념이 되면은 일념이 더 깊어서 무념이 되고 무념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서는 안 이루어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참선을 하고 싶은 큰 발심을 하셨거든 대비심을 일으킨다는 걸 잊어버리지 마시고 큰 원력을 세운다는 걸 또 잊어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삼매를 꼭 닦아야 되겠다. 일념 무념을 훈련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가지시고 이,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하신다고 하면은 바로, 바로 참선은 이루어집니다. 구천육백사십구 번 불자님 참선 꼭 이루어서 이 세상에 큰 예, 도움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불자님이 되시길 예, 바라겠습니다.